오늘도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2026년 첫 속회 예배를 앞두고 우리가 속장, 부속장 예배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먼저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교육이 아니라 예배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2026년을 시작하게 되는데, 우리 속자님들, 부속자님들이 모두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창세기 4장의 이야기는 창세기 3장의 이야기와 연결될 수 있겠죠. 창세기 3장에서는 선악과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이야기죠. 그리고 4장에 들어가면서 이제 가인과 아벨이 출생을 하게 되고 또 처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장면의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제사가 더 좋은 제사인가? 단순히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가인의 제사가 더 좋은 제사인가? 아벨의 제사가 더 좋은 제사인가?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어떠한 마음, 어떠한 믿음, 어떠한 태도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말씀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구약의 아벨과 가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지만 이 가인과 아벨은 신약 성경에서 이들을 평가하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아벨 같은 경우에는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믿음으로 드린 제사다라고 아벨의 제사를 평가합니다. 가인은 요한일서 3장 12절에 보면 악한 자에게 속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마음이 악해서 어떻게 합니까? 형제를 미워하며 그 아벨을 돌로 쳐 죽이게 되었습니다. 즉 마음밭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은 마음이 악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어떠한 예배인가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이 속회국가 체계의 구성은 항상 비슷하게 되어 있죠. 세 가지의 큰 대지를 가지고 본문을 해석하고 또 교훈을 살펴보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처음 것을 드리는 예배입니다. 두 번째, 종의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세 번째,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이 받으시는 첫 번째 중요한 요소, 처음으로 드리는 것이다. 자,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라고 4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는 서로 달랐죠. 가인은 하나님께 땅의 소산의 제물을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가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얻다, 획득하다라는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의 생명이 이어가면서 이 가인을 통해 하나님은 꿈꾸는 것이 있었어요. 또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2절에 이 가인과 아벨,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가인은 땅의 소산물을 제물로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제물로 드립니다. 제사의 차이는 단순히 그냥 직업의 차이가 아닙니다. 아까도 강조한 것처럼 마음의 차이, 믿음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단지 식물이냐, 동물이냐의 차이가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벨의 제물이 가인의 제물과 다른 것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양의 첫 새끼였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태어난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렸다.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마음 자세를 표현하고 있는 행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가치는 직업이나 역할이 아니라 믿음과 마음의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 안에서의 직분, 또 사회적인 지위, 재산의 많음, 이런 것으로 우리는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기에 하나님은 아벨의 마음과 함께 그의 제물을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출애굽기 34장 19절에 보면 모든 첫 태성은 다 나의 것이다라고 선언하시는 장면도 나옵니다. 처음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예배, 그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희도 오늘 이 처음 이 시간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수요일 날 평소와 같이 그냥 영상으로 찍고 그냥 공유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2026년을 시작하는 첫 속장 부속장 예배인데 우리가 속장님들 부속장들 얼굴 보면서 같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예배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 것을 드리는 예배자가 마음을 다하는 예배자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와 헌신의 가치는 외형적인 항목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마음의 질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로 온전히 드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내일 송구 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처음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한 해를 잘 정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하나님과 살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결단의 시간이 송구 영신 예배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내일 예배 현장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배에 오셔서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은혜를 나눌 때에 처음 것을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개인 또 자녀들 그 사업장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종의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다라고 5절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냐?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가인은 하나님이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자 어떻게 됐어요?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아까 요한일서 말씀처럼 악한 마음이 들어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인이 보여준 이러한 마음의 태도는 하나님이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중요한 이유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가인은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자신을 주인으로 하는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마음을 표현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인의 분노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먼저 다가와 질문하셨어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가인은 잘못된 마음을 표현했다라는 것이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제물을 바치는 가인의 마음 상태를 아셨기 때문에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혹 우리도 우리 안에 쌓이는 분노, 시기, 서운함, 우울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에 대한 꺼리낌을 가지고 있다면 다시금 돌이켜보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상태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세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예배하고 있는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있는지, 기쁜 마음으로 봉사하고 있는지, 기쁜 마음으로 속장의 사명, 부속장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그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가인처럼 주님께 드릴 마음이 없는 예배가 아니라 아벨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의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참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선을 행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을 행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가인이 올바른 반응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가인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죄가 짐승처럼 문 앞에 대기하며 기회를 노리고 있다라는 아주 생생한 비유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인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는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지만 인간은 죄를 거부하고 다스릴 책임과 능력이 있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궁극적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았음을 지적하시면서도 그에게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몸을 산제물로 드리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죽은 예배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예배입니다. 자기 몸을 드린다라는 것은 자기의 모든 삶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을 행한 몸을 드리는 예배를 아주 기쁘게 받으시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으로 선한 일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문 앞에 끊임없이 기회를 보고 있는 존재임을 늘 기억하면서 죄의 유혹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마음은 더 깊이 있게 가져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전에 인용했던 것처럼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은 아벨의 제사가 가인의 제사보다 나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요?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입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영은 신령, 성령을 이야기하죠. 진리는 진리의 말씀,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붙드심과 말씀의 능력이 함께하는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믿음으로 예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자로 온전히 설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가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 창세기 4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배자의 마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훈하셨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것을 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제사하는, 예배하는 사람의 마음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 마음의 중심이 온전히 세워져서 예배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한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벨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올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예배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참된 예배자로 나를 사용하여 달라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또 2026년 함께 시작하는 속회원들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합시다. 새롭게 속회를 이동한 성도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또 속장님들, 부속장님들 힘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의 영적인 회복, 육적인 회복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4장의 본문을 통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배자의 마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형식적인 예배자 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정성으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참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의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드릴 영적인 예배 산 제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2026년에도 우리 소망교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교구 안에 많은 속회가 있고 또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또 속장님들, 부속장님들 106명의 모든 동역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주의 은혜 안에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자리 가운데 쓰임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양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영과 진리로 회복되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한량없는 은혜로 채워주시사 주의 원하시는 귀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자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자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임영태 담임 목사님 영혼 육의 강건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 회복의 은혜를 통하여 말씀 사역 기도 목회 이어가시는 일에 어려움 없도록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고 인도하여 줄 믿습니다. 역사하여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